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하나님의 집사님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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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엄지척을 할 때도 하나님께 할 때도 전혀 영혼 없이 그러지 말고 이렇게죠. 어제 저녁에 우리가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같이 보지 않았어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러면서 음, 악사가 아버지에게 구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구하는. 근데 놀라운 것은 십육 절에 모세의 장인 겐 사람, 이제 그 겐 사람의 후손들이 참 놀라운 것은 사사기 사 장 십일 절 십칠 절에 보면 이 드보라의 승리의 배경, 이게 이 겐 사람의 후손들이, 그래서 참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안에서 굉장히 귀한 역할을 하는. 근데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민수기서에 보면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였다가 이제 나중에 함께 하는 것. 그래서 이방 민족도 참 귀하게 쓰임 받는 사람들이 많다. 기생 라합이 그랬고, 또 오늘 여기 모세의 장인 겐 사람 십육 절에 나왔고, 또 누구요? 유다 지파의 리더 지도자였던 갈렙은 무슨 족속? 그니스 족속. 다 이 가나안 족속들 중에 특별히 일곱 족속은 굉장히 이렇게 이 유다 지파 유다 백성을 대적했다면 그 외의 소수 민족들은 참 협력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 이걸 이제 염두에 두면서 오늘 본문을 좀 보면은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어요. 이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어, 순종이냐 이익이냐, 셰익스피어가 이것이냐 저것이냐 이것이 문제로다 했잖아요. 순종이냐 이익이냐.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가 하면은 오늘 본문, 오늘 이 순종이냐 이익이냐 제목을 갖고 그 첫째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그래서 첫째, 올라갈 때 함께 하신다. 올라갈 때 함께 하셔요. 그저 가만히 있어서는 이미 유다 지파도 전쟁에 가서 앞장서서 싸워서 이겼고, 지금까지 가나안 족속을 이기고, 아니 홍해를 건너고 광야 사십 년을 지내고 요단강을 건너와서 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싸워서 이겼으니까 가만히 있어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현재 진행형. 과거에 내가 그렇게 큰 은혜를, 그렇게 큰 승리를 받았어도 그 승리가, 그 은혜가 오늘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늘 비유를 하지요. 어제 아무리 잘 먹었어도 오늘 배고파요. 오늘 배고파. 또 반대로 지금까지 거역하고 불순종했을지라도 오늘 우리가 순종하는 것. 이게 중요해요. 신앙은 현재 진행이요. 자, 그런 면에서요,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이것은 왜 이렇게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은, 어, 이 사사기 일 장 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유다가 올라가라. 그래서 유다가 헤르, 이 헤브론의 본 이름을 다 쳐서 이기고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이십일 절. 근데 이 쫓아내지 못하였다, 펜 갖고 동그라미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십일 절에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런데 그 앞에 십구 절에도 보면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다. 두 번이죠. 그런데 두 번뿐만 아니라 이십칠 절에도 가보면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며, 이십칠 절 그 뒤쪽에 있어요. 쫓아내지 못하며. 세 번, 네 번, 이십구 절 네 번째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 삼십 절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다섯 번, 여섯 번째 삼십일 절 르홉 주민들을 쫓아내지, 일곱 번, 삼십삼 절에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예, 쫓아내지 못하고. 예, 정말 안타깝지요. 홍해를 건넜고 광야 사십 년을 은혜로 살고, 예, 정말 놀라운 승리와 역사를 이루어가는, 아니 그 큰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여호수아와 함께 있던 그. 근데 왜 쫓아내지를 못하는가? 이 사사기서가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 사사기서의 주제가 뭐라고 있어요? 왕이 없었으므로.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왕으로 모시지 아니한 인생은 쫓아내지 못해요.
쫓아내지 못해. 근데요, 오늘 여기 이십사 절을 보면서 우리는 참 질문이 생겨요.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정탐꾼 나오고 선대하리라 하면은 딱 누가 떠올라요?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 근데 이 기생 라합은 정탐꾼 살몬과 결혼을 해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족보의 조상이 되거든요. 그런 거 보면 기생 라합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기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귀하게 쓰임을 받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여기 이 정탐꾼은 이 입구를 가르쳐주고, 그래서 이십오 절 그 사람과 그 가족을 놓아 보내매, 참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 다음. 여기 이십육 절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살려주었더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기생 라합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았어요? 헷사람 땅에 가서 여전히 자기 과거 하나님 없이 사는 그 방법, 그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이게 문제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우리가 너 나 할 것 없이 다 건강하기를 원하잖아요. 그 다음이 문제예요. 건강하면 뭐 할 겁니까? 건강해서 뭐 할 거냐고요. 다 우리가 넉넉한 생활을 원하잖아요. 여유를 원하고. 넉넉하면 뭐 할 겁니까? 똑같이 선대했는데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편입이 됐는데, 오늘 이 사람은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로 옛날처럼 그대로 부르고 있어요. 하나님 없는 삶을 여전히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건강 주세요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주신 건강을 갖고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가 분명해야 돼요. 권사님, 이틀에 한 번씩 투석을 하면서 정말 눈물겹잖아요.
제가 오늘 뉴스를 보면서 아마 여러분도 다 봤겠지만 그 방호복을 완전히 입은 간호사하고 치매 걸린, 보니까 구십삼 세부터만 할머니하고 둘이 화투놀이라고 처음에는 왔는데 그게 그림 맞추기였대요. 그게 이제 이 상담 이쪽에서 심리 치료 중에 참 좋은 치료가 뭐냐면은 놀이 치료예요. 놀이 치료. 할머니들이나 또 정신이 어린 아이들이나 영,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들을 치료할 때 놀이를 통하여서 치료하는. 음, 요즘에 그런 치료도 있고요. 또 우리 최명화 권사님은 몸이 아프다가도 밭에만 가면 안 아프대요. 이런 걸 원예 치료라고 그래요. 식물이 자라는 걸, 화분을 가꾸는 걸 보면 정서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되거든요. 이런 다양한 일의 치료. 어떤 사람들은 수없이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치료가 되고. 근데 우리에게 최고의 치료는 영적 치료예요. 영적 치료로 이렇게 치료하는데 기가 막힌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 바른 자세로 딱 서. 근본, 근본. 왜 건강해야 할래? 건강하면 뭐 할 건가? 왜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가? 일해서 뭐 할 건가? 분명한 목적이 없으면 오늘 여기 있는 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 건축하고 사는 사람들과 다를 게 하나 없어요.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가치 있게 사는 것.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 제가요, 전에는 몰랐는데 요즘에는 조금 나이가 들다 보니까 눈치가 이렇게 있어요. 우리 이음영 권사님이 저하고 있다가 목사님 바쁘시죠? 저 가볼게요 그래. 그런데 그 속은요, 권사님이 딴 일이 있어. 응? 다른 권사님이 바빠. 근데 내가 바빠서 가다, 간다고 얘기하기는 미안하니까 목사님 바쁘시죠? 그러고 간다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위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나를 위해. 참 조심해야 돼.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나님의 교회를 부흥시키겠습니다. 근데 내 명예를 높이고자 하는 우리 목사들의 이 모습, 우리는 진짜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올라가면 함께 하는데 그렇게 해서 살려놓았더니 가서 엉뚱한 짓 하는 이 사람들. 근데요, 이 루스는 이 오늘 본문 보십시오. 이십이 절 다시 요셉 가문도 베델을 올, 치러 올라가는데 이십삼 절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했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원래 이름은 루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루스. 이 베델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예요?
야곱, 야곱 돌베개 베고 어? 외삼촌 집으로 가다가 꿈속에서 만났던 그곳 베델. 이전에는 루스, 세상적인 이름이라면 이제는 베델, 하나님의 집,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전히 다시 루스로 살아가고 있어요. 두 번째로요, 아까도 제가 쭉 여러분과 함께 했지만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십팔 절 잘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지금까지 여러 지파들이 쫓아내지 못했는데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뭐 하려고? 노역시키려고. 노역시키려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요, 신앙생활은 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교회 생활이라고 이렇게 감히 저는 단언을 짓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데 교회 생활이 엉터리다. 그 신앙 문제 있어요. 왜요? 신앙의 본질적인 목적, 본질적인 자세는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닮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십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십자가도 이렇게 세 개. 구속의 십자가, 사명의 십자가, 동역의 십자가. 우리 이웃을 돕고 섬기며. 교회 생활은요, 결국은 우리 공동체를 내가 어떻게 섬기느냐의 이 문제예요. 근데 우리 모두의 본질적인 욕망은 다 뭐예요? 주일날 우아하게 드레스 입고 안녕하세요 목사님, 권사님 제 옷 이뻐요, 다 이러고 싶잖아요. 그러려면은 누군가 노역을 시켜야 해요. 노역. 어제 우리 목회하는 형하고 통화를 하는데 그쪽에는 목사님들이 시에서는 밥은 못 먹게 하고, 그래서 한 교회에서 교인들한테 물었대. 예배를 안 드릴 수는 없으니까 오후 예배인데 저녁 예배를 드릴 것인지 아니면 김밥을 먹고 주일 오후에 그대로 예배를 드릴 것인지. 왜냐하면 원근 각처에서 오고 또 코로나는 언젠가 끝나야, 끝날 것이기 때문에. 그랬더니 교인들이 김밥을 먹고 주일 오후에 예배를 드리지. 그래. 근데 김밥 먹으려면 김밥을 싸야 되잖아요. 이런 일들은 차라리 밥을 하는 것이 훨씬 쉽다며요. 김밥 싸기보다.
네, 이런 것들, 이런 일들에 있어서 우리 교회가, 교회 공동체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그 일은 하기는 싫고, 예, 이런 모습이 오늘 여기 이 이십팔 절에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쫓아내지 못하는 백성 지파들, 쫓아내지 아니한 강성한 후에, 기가 막힌 모습이죠. 노역을 시키기 위해서. 근데요, 이걸 좀 더 실감나게 보십시오. 삼십오 절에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다. 왜요? 삼십사 절에 보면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여러 지파들은 쫓아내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했는데 이 단 지파는 아예 가나안 족속에게 밀려가지고 골짜기로 내려오지를 못했다. 이 얘기가 뭐예요? 이 팔레스타인은 산들은 정말 물이 없고 그래서 나무도 잘 자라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골짜기에는 파란 야채가 자라고 시냇물이 흐르고 참 살기 좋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단지파는 아예 쫓아내지를 못해서 자기들이 쫓겨다니고 있어요. 그런 모습인데 삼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함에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강성하여 마침내는 노역을 했는데 뭐예요? 아까도 노역을 시켰다. 쫓아내라는 말씀에 따라 순종하지 않고 자기 편리를 위하여서 이용했어요. 근데 그들이 결국은 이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을 타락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이스라엘을 멸망하게 하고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하고 많은 어려움을 이제 우리가 사사기서를 보면서 깨닫고 보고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어쩌면 이런 모습들이 참 순간순간 일어납니다. 아주 유치한 비유를 좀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예배 나오기를 망설이고 뭐 하고 하잖아요. 근데 혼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야, 요즘에 한 시간 시급이 뭐 팔천 얼마, 삼백 원에서 뭐 구천 원으로 올랐다든가 뭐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하나님께 예배 한 시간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시간당 십만 원씩 수표를 준다면 기를 쓰고 예배를 드리려고 하지 않을까. 아주 유치한 저 혼자의 생각. 하루 일 부, 이 부, 삼 부 스무 명 미만이면 안 되면은 사 부, 오 부, 십 부 음? 그렇게라도 드리려고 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혼자 그런 생각했어요. 저는요, 해남 땅끝 마을에서 잘 알잖아요. 아무것 내세울 것 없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아름다운 교회도 섬길 수 있고 귀한 여러분도 만날 수 있고, 참 우리 자녀들도 은혜 가운데 지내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한데, 이것을 돈으로 우리가 환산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매 예배 때 십만 원은 아니지만 어느 한 기회에 이 길을 선택하게 하고 이 사람을 만나게 하고 이 일을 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비할 수 없는 복을 누리게. 이것은 단순히 물질의 문제만이 아니고 우리의 영적인 풍성함을 자손 대대로, 어디 그뿐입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고 살아갈 수. 근데 그것이 지금 한순간이 아니라 어떤 계기가 되어서 쫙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 그 역사. 저보고 굉장히 편협한 생각이라고 해도 제가 뭐 굳이 변명하고 싶은 생각도 없는데요. 우리 창조교회 십팔 년 역사 이래로 마음에 들거나 안 들거나 꾸역꾸역 자리를 지킨 성도들과 이런저런 불명과 불평을 하면서 떠나간 성도들의 삶을 제가 스쳐 지나가지 들어요. 근데 많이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교회 생활이고 교회 생활은 공동체고, 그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기꺼이 섬기는 노역의 수고가 결국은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순종이냐 이익이냐, 올라갈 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떤 지파는 쫓아내고 어떤 지파는 쫓아내지 못하고 심지어 어떤 지파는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리고 귀찮은 일을 시키려고 노역을 시키고, 그러다가 오히려 산지에 몰아 넣음을 당하고 골짜기 맑은 시냇물이 있는 곳에는 내려오지도 못하고 여러 지파의 다양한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베델을, 베델의 삶을 살지 못하고 살려주었건만 룻으로 살아가는 저 이방인들의 모습도 우리가 봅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대인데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 족속의 이 기질들이 혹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쫓아내야 할 걸 쫓아내지 못한 것 있습니까? 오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씩 하나씩 한 번 한 번 쫓아내고 주님께, 쫓아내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연약한 저희들, 이것이 또 몇 번이나 주님을 배신할지 모르는데도 사랑을 베풀어 주신 주님, 그 사랑에 감격하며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